주식 투자를 할 때 돈을 버는 방법 일곱 가지. 일. 철저한 분석과 연구. 회사의 재무 상태, 경영진, 경쟁사 분석 등을 통해 가능성 있는 회사를 찾아내세요. 이. 시장 동향 파악. 특정 기업의 주식을 사기 전 해당 업종의 전반적인 시장 동향과 경기 상황을 파악하세요. 삼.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. 단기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것보다 장기적인 시각에서 투자하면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사. 자산 분산 투자. 자산을 한 군데에 집중시키지 말고 여러 종목에 분산하여 투자하세요. 오. 경계심을 가지고 투자. 너무 큰 기대를 갖고 투자를 하면 오히려 큰 손실을 볼 수 있으니 합리적인 기준으로 투자하세요. 육. 손절 라인 설정. 투자할 때 손실이 발생하면 빨리 손절할 수 있는 라인을 정해 놓으세요. 칠. 전문가의 조언 활용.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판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하지만 자신만의 판단과 분석도 중요하니 균형적으로 활용하세요. 주식 투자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지만 그만큼 위험도 높습니다. 철저한 분석과 판단력, 적극적인 정보 수집 등이 필요합니다. 위 일곱 가지 방법을 참고하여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투자를 해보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